안녕하세요. 소소한쿡입니다. 오늘은 건강에도 좋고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한 순두부 맑은탕 만들어 보겠습니다. 순두부 한 팩 준비했습니다. 순두부 한 팩은 반으로 가르셔서 접시에 빼주세요. 접시에 빼주시고요. 예쁜 모양으로 동그랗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양파는 반 개 준비했습니다. 양파 반 개는 곱게 그냥 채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살은 두 덩어리 준비했습니다. 맛살은 먹기 좋은 크기로 곱게, 어, 뜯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곱게 뜯어주세요. 팽이버섯은 한 포 준비했습니다. 팽이버섯은 가운데를 한번 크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청경채는 두 포기 준비했습니다. 청경채는 사 등분으로 갈라주세요. 이렇게 사 등분으로 갈르셔서 흐르는 물에 씻어주신 후 이렇게 떠놓은 물에 한번 담가주세요. 이 포기 사이에 흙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청경채는 이렇게 담가두었다가 쓰시는 것이 손질하기에 좋습니다. 달걀 두 개 준비했습니다. 달걀 두 개는 그릇에 깨셔갖고 잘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순두부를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냄비에 멸치 다시마 육수 오백 밀리리터 준비했습니다. 멸치 다시마 육수를 부어주시고요. 불을 켜주세요. 육수를 끓여주세요. 육수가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제일 처음에 양파 썰어놓은 것을 넣어주세요. 양파 썰어놓은 거 넣어주시고요. 팽이버섯 썰어놓은 것도 넣어주세요. 팽이버섯도 밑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위에 아까 순두부 썰어놓은 것을 얌전하게 넣어주세요. 순두부 썰은 것을 넣어주신 후 불은 계속 강불을 유지해주세요. 순두부 맑은탕은 순식간에 끓여서 먹는 것이기 때문에 저녁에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놓고 끓이기만 하시면 너무 편리하게 드실 수 있어요. 여기에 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치액 두 스푼 넣어주세요. 참치액 두 스푼 넣어주시고요. 어, 고운 소금은 이분의 일 작은 스푼을 넣어주세요. 이분의 일 작은 스푼 넣어주세요.
마늘은 한 큰술 넣어주세요. 간마늘 한 큰술 넣어주시고 아까 찢어놓은 맛살, 찢어놓은 맛살 넣어주시고 그 옆에 청경채를 넣어주세요. 청경채가 어, 이렇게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좋기 때문에 청경채를 넣어주시고 다시 센 불로 육수가 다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다시 순두부찌개가 끓어오르고 있어요. 이때 청양고추 잘게 썰은 건데요. 아이들이 있는 집은 빼주셔도 됩니다. 청양고추 썰은 것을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후추를 좀 솔솔 뿌려주세요. 이때 아까 계란물 풀어놓은 것으로 계란줄을 쳐주세요. 계란이 다 익으면 순두부탕이 완성되는 건데요. 이때 여기에 순두부만으로 좀 부족하신 분들은 누룽지를 좀 넣어서 끓이거나 떡국을 좀 넣으시면 더 푸짐한 순두부 맑은탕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자, 다 끓었네요. 위에 생긴 거품 조금 더 걷어주시고요. 자, 순두부 맑은탕 완성되었습니다.